반갑습니다. 대퇴근 박차장입니다. 오늘 리뷰를 해볼 제품은 샥즈 오픈닷원 맞나요? 네. 딱 봐도 중고 적혀있죠. 네. 국산이 비싸서 직구했습니다. AS를 보겠지만 10만원 이상 차이가 나는 관계로, 네. 어차피 같은 중국산이잖아요, 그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닐을 빡시게 씌워놨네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일단 박스가 뭐 이렇게 막 튼튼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대충 안 구겨져서 온 게 다행이구나 싶은 그런 느낌? 일단 가위를 한번, 네, 이걸 다시 되팔이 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대충 비닐 뜯어서, 네, 이렇게 한 개 비닐 뜯고 나면은 종이를 뜯고 무슨 계란 껍데기 비슷한 데 들어있습니다. 자, 본제품 나왔고요. 색상은 화이트 색상. 예. 구성품은 아까도 말했지만 계란 박스 같은 허접한 거 뜯고 나니까는 무슨 QR이 보이고요. 영어도 아니라서 하도 못 읽겠어. 중국 매뉴얼, 그리고 허접해 보이는, 예, C핀 케이블 하나 있습니다. 일단 충전은 The average charging case bus wire, 무선 충전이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네. 자, 일단 제품을 벗기진 않았고 그냥 지가 벗겨졌는데 요런 케이스 열어서 페어링 버튼이 있어서 한번 페어링 해보겠습니다. 네, 너무나 쉽게 페어링 됐고요. 제품 이제 실제품 이렇게 생겼는데, LR 구분이 있나? 뭐 따로 딱히 적혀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한 건가? 오, 오케이. 자, 띠딩 소리가 났고요. 네, 이 정도 흔들어도 안 떨어진다면은 충분히, 예, 트레일러닝이나 마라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질 테스트 한번 자체적으로 해보고 올게요. 네, 음질은 뭐랄까요? 일단 제 기준에는 제가 되게 싼 긴데도 불구하고 별로입니다. 약간 그 OTT나 이런 걸 제가 볼 때, 유튜브든 뭐 넷플릭스든 볼 때 이렇게 귀에 딱 소리가 다른 주변 잡음이 안 들어오고 딱 이런 걸 되게 중시하는데, 그런 거 용으로 쓰긴 힘든 것 같고요. 그냥 외부에서 러닝하거나 활동적인 걸 할 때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귀가 편하고 일단은 아프고 이런 거 없습니다. 에어팟 이후로 가장 뭔가 좀 편한 거 제품을 찾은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음질은 에어팟이 훨씬 저한테는 좋습니다. 예.
그래도 뭐 돈 주고 샀으니까 잘 써야겠죠. 장수 쿨베리 레이스 때 한번 써보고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조태꾸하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